극대값을 갖는. 그러니까 극값을 갖는 거 맞네요. 두 가지 경우 다. 그래서 디귿도 맞는 얘기다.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자, 이해됐지? 선생님 좀 정리가 그지같이 됐는데 이게 잘못 접근하면 선생님도 순간 당황해가지고, 그치? 어, 또 이게 바로 돌아가려면 정리없어. 자, 그렇게 해서 구하시면 돼서 극값을 갖니? 라고 했더니 어, 연속인 거 맞으니까 그냥 좌우에서 부호 변화 봤더니 음, 자, 증가, 감소, 맞고, 맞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사백십삼 번 정리하세요. 자, 그 다음 또 몇 번?
사백십육 번.
오케이. 자, 정리를 할게요. 사백십육 번. 옳은 것만을 골라보자. 얘는 에프프라임엑스의 그래프네요. 요거 동그라미 땅 쳐놔야 돼. 헷갈리면 안 되니까. 에프프라임엑스면 중요한 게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어? 마이너스 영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영 다시 마이너스네. 이거 무조건 써놓고서 보라고 했죠. 에프프라임엑스는. 그러면 기역 에프에이하고 에프씨가 같다? 말도 안 된다. 흥이죠? 에프프라임에이와 에프프라임씨가 똑같은 거죠. 함수값은. 에프에이는 뭐예요? 극소, 에프씨는 극대. 모르는 거지, 그치? 니은 에프비하고 에프씨는 같다. 에프비는 뭐야? 얘고 에프씨는 얘죠? 자, 이거 귀찮지만 이거 함수의 그래프를 대충 그려놓고 하자. 그러면 자, 이렇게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되는 x값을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해주고, 자, 마이너스니까 얘는 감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영이 됐다가 다시 증가죠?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C에서 다시 감소로 떨어져요. 여기가 영이죠? 자, 미분계수는 존재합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여기서 다시 미분계수가 영이 됐다가 그죠? 올라갈 줄 알았더니 다시 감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미분계수가 영이었다가 여기서 다시 내려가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다. 아유, 이렇게 돼서 여기가 영이 되는 거야. 이런 그래프가 이가 y는 에프엑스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F, 여기가 A고 여기가 C고 여기가 D고 B는 어디야? 그러면 어, 대충, 이건 대충 그린 거라서 자, 대충 여기가 B라고 하자. 됐죠? 그럼 에프비는 에프씨보다 작다. 당연한 얘기네요. 왜? 증가 중에 있는 거니까. 그죠? 얘가 이렇게 증가 중에 있는 건데 얘가 얘보다 앞에 있으니까 작은 거는 맞는 거지. 그지? 디귿번. 세 개의 극값을 갖니? 일, 이, 두 개네요. 그죠? 얘는 감소하다가 올라가는 척 했는데 다시 감소야.
음,
즉 감소하는 속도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야.
음,
사실은 이거. 감소 속도가 이만큼 마이너스 만약에 팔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감소하는 속도가 영이 된 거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영 감소 속도가.
음,
그 다음에 다시 영, 일, 이, 삼, 사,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감소 속도가 빨라진다는 얘기야. 이해됐죠? 자, 그래서 두 개가 돼서 아, 리을 X는 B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누가 그래? 미분 가능하니까 여기가, 그죠? F prime B가 얼마야? 이게 미분 계수잖아요. 그죠? 오케이. 당연히 미분 가능하죠, 여기서. 리을, 미음. C에서 무한대에 속하는 임의의 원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 X가 커지면 Y값은 작아진다.
음, 음.
감소라는 얘기니? 맞는 얘기네요. 그죠? 감소. 이렇게 해서 찾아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정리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
사백이십사 번이요.
사백이십사. 오케이. 자, 그래서 사백십육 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도함수 그래프하고 뭐 설명 나오면 원래 함수를 이걸 그려보세요. 그러면 좀 훨씬 쉽게 이해돼. 사백이십사 번 한번 보자.
자, 요건 해석만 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함수 에프엑스가 사 차 함수고요. 얘가 이 차 함수네. 뭐예요? 여기서 이제 요거 말고 또 다른 것도 설명할 수 있는 것들도 꽤 있는데, 자, 일단 요 문제에 충실해서 가자. 어, 요거를 해석을 잘 해줘야 돼. 임의의 두 실수 엑스 원, 와이, 엑스 투에 대하여, 즉 이거랑 다른 거야. 또는 임의의 엑스 원, 임의의 엑스 원, 얘랑 얘랑은 다른 거야. 즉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 얘가 일이면 얘도 일이 되는 거야. 그쵸?
음.
얘가 이면 얘도 이가 돼서 이 함수는 얘가 얘보다 어떻게 있다? 위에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에프엑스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고 지엑스는 그러면 뭐 이렇게 됐다. 이것은 얘가 만족하는 게 맞아요. 왜? 예를 들어서 x가 일이면 에프 일이 지 일보다 위에 있죠. x가 이야. 그래도 에프 이는 지 이보다 위에 있잖아. 하지만 에프 일이 지 일보다는 더 작을 수도 있어요. 지 이보다는 더 작을 수도 있어요. 얘가. 이해되지? 자, 다시. 그래서 요거 두 개 차이만 알면 돼. 얘는 예를 들어서 얘가 y는 에프엑스고 얘가 y는 지엑스라고 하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자. 여기가 x는 일이야. 그러면 에프 일이 지 일보다는 크죠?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으아, 여기를 가자. 여기가 아니고 으아, 이런. 자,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를 갖고 여기 이렇게 가면 여기가 x는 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에프 이가 지 이보다도 큰 거는 당연하지, 그지? 따라서 이걸 우리가 에프엑스는 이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런데 요 그림에서는 이거에서는 에프 일이 지 이보다는 작을 수도 있어요. 지 이의 함수값은 여기고, 아, 이거 참 되게 애매하네 이거. 아, 또 이렇게 참 음, 자꾸만 위로 가지.
그 위로.
아, 이렇게 가자. 얘랑 얘랑 자, x는 일 이렇게 가면 그죠? 여기가 에프 일, 얘가 지 이니까 <laughs> 얘가 더 높을 수도 있다는 뜻이야, 그지? 어, 이해됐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럼 얘는 무슨 뜻이야, 이거? 얘는 모든 x값, 얘를 어떤 값을 마음대로 니네 마음대로 대입해. 그래도 얘가 커, 이런 뜻이야.
음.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요 그래프는 얘가 y는 에프엑스고요. 지엑스는 무조건 이 밑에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x가 일일 때나 x가 이일 때나 어때요? 항상 에프엑스가 커요.
음.
즉 에프 일보다 지엑스의 최대값이 에프 이인데 최대값보다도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더 크잖아, 그지? 크거나 또, 또는 같아도 된다고 했으니까. 이해됐죠? 그럼 이런 녀석이 되는 거야. 따라서 얘를 보면 우리는 해석을 어떻게 해줘야 돼? 아, 얘는 위에 쓸게요, 그냥. y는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크거나 같다. 뭐보다? y는 지엑스의 최대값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프엑스 원 어떤 x값을 달리 대입을 해줘도 얘가 더 크거나 같겠지. 최소값이 최대값보다 크니까, 그지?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럼 끝났어. 얘 최소값 구해가지고 얘 최대값 구해서 얘 최소값이 얘 최대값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 끝난 거야.
음.
최소 최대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됐죠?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돼요. 자, 다음.
다음은 음, 사삼, 이, 삼, 사가 뭔가가 조금씩 그렇긴 했거든요.
오케이. 사백삼십이 번, 삼 번, 사 번. 자, 풀어보자. 뭐 활용의 문제라 그냥 답지 보면서 풀어도 괜찮아요.
음.
답지 아직 안 봤지? 그래서 요거는 음, 글쎄, 답지 보면 다 이해될 것 같긴 한데 핵심적인 것만 몇 개 설명할게.
음.
사백삼십이 번. 자, 음, 원뿔에 내접하는 원기둥이 있는데 원기둥 중에서 부피가 최대가 되는 원기둥의, 그죠? 어, 부피가 최대, 이 원기둥이 내접하는 원기둥이 여러 개가 있죠. 이렇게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이렇게 내접하는 녀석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이렇게 내접하는 애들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 중에서 부피가 최대인 원기둥이 있다. 그때의 밑면의 반지름을 A라고 하고, 그때의 부피를 B라고 하자, 이런 얘기죠. 그럴 때 A분의 B 값 구해라. 그럼 무슨 얘기야? 자, 넓 최대가 되는, 자, 요 밑면의 반지름은 그러면 A라고 하자. A에 뭘 구하라는 얘기야? 최대값. 그냥, 자, 다시 요걸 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부피가 B라고 했지, 그지? 그럼 부피를 B라고 해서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겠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음이에요. 그죠? 닮음이니까 몇 대 몇이야? 일 대 삼이죠? 그러면 얘가 일이면 얘는 삼이 돼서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삼 에이. 그럼 요 높이는 얼마가 돼?
음,
구 빼기 삼 에이가 돼서 이거 부피 구할 수 있어.
음,
그 부피 B는 원 파이 알 제곱 곱하기 높이 구 빼기 삼 에이. 그래서 이거의 뭐? 최대값. B가 최대가 될 때니까. 부피가 최대가 될 때 A 값 구하면 그게 A 값이 되는 거야. 되겠죠?
네.
자, 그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사백삼십삼 번 구에 내접하는 원기둥의 부피죠? 그러면 사백삼십삼 번은 구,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다. 동그라미? 동투더? 동투더야? 그래서 하도 그게 나오니까 외워버렸어, 나도. 자, 그죠? 자, 그 다음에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 그럼 여기에 내접하는 원기둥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자, 그러면 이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그때 이 부피를 한번 구해볼래? 이런 얘기야. 그러면 구의 부피는 요게 반지름이죠? 요게 삼이란 뜻이야. 그죠? 그러면 어, 뭘 구해야 되니 이거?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얘를 어, 삼. 그러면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렇게 높이. 그러면 이렇게만 해주면 이게 직각이 되겠죠? 음, 예, 삼이고 뭘로 하면 좋을까 이거? 구의 부피지. 그러면 높이가 h가 될 거고 파이 r 제곱 h r을 자, 됐네. 끝났다. 잠깐만, 끝난 거 맞나? <laughs> 자, 높이가 h죠? 부피를 구해야 되는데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지? 이에이치가 되겠지?
음.
아니, 이에이치가 아니라 이분의 일 에이치.
아, 이분의.
아, 귀찮다. 그럼 얘를 h라고 하고 얘를 이에이치라고 하자. 분수 있으면 또 헷갈리지. 편한 대로 하세요. 그럼 요거는 반지름. 아, 됐네. 이제. 반지름은 루트 구 빼기 h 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이 에이치. 그럼 h의 부피를 h에 관한 식으로 만들 수 있지, 그지?
음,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r 제곱이니까 뭐야? 구 빼기 h의 제곱이 되죠. 루트의 이거의 제곱이니까.
음,
거기다 높이 얼마? 이 에이치 곱하면 이렇게 나온 거니까 이걸 부피의 최대일 때 그럼 V prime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구하면 될 겁니다.
음, 네.
이해됐죠? 자, 그렇게 해서 해주시고 사백삼십사 번도 그런 식으로 부피의 최대가 일 때 이렇게 하면 부피를 뭐 반지름에 관한 식으로, R에 관한 식으로 바꾸든지 아니면 높이에 관한 H에 관한 식으로 바꾸든지 해서 함수식을 하나 만들어 주는 거야.
음.
그래서 최대 최소 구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대부분 다 그래요. 자, 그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또
여기까지 풀었어요.
응?
여기 뒤에 한 장 아직 다 못 풀어가지고 제일 네.
어, 여기까지 풀었니? 오케이. 어, 그럼 끝난 거예요?
네.
어, 그러면 뒷장에서 조금 어려울 만한 문제를 조금 풀어주고 마무리를 하죠. 이 그래프라서 음, 자, 한번 보면 음, 사백, 아, 요거는 푸는 문제가 답지를 보고 풀면 좀 복잡한 것도 있고 답지처럼 풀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좀 다르게 푸는 것들도 꽤 많은데 여기는 나중에 선생님이 좀 한번 쫙 한번 풀어주면서 다른 풀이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그냥 한 번만 보자.
음,
음, 음, 사백삼십육 번을 가지고 한번 볼까요? 자, 사백삼십육 번은 자, 이엑스 세제곱 빼기 일의 그래프죠? 그럼 얘는 우리가 증감표 그리지 말고 바로 구해야 돼, 사실은. 증감표로 구하는 거는 중간고사 이전까지는 가능한데 중간고사 끝나고 나서의 것들일 거야, 아마 여기는. 그러면 증감표 가지고 어느 세월에 그걸 그래프를 다 그려요. 그래서 x절편이라든가 그래프의 기본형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모든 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표적인 것들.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이엑스 세제곱의 그래프 그릴 수 있죠. 그죠? 얘는 어떻게 그려? 이엑스 세제곱의 그래프는 x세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를 더 가파라지게 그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어쨌든 뭐 그냥 우기면 되잖아, 이거다. 그런 다음에 얘를 마이너스 일만큼 밑으로 내려, 내려가게 하면 되죠? 그러면 y축을 일만큼 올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려놓고, 얘는 y는 m에 관없이, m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있죠? 이렇게 그려놓는 거죠. 그럼 얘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이네요. 요 점을 얘는 항상 지나는 거야. 직선이 보이고 m, n 이런 게 보이면 항상 지나는 점을 항상 찾아줘야 돼. 아시겠죠? 그럼 얘를 지나면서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래. 그리고 m은 뭐죠? 기울기야. 이엠이니까. 그죠? 기울기. 그러면 대충 세 점에서 만난다. 그럼 세 점에서 얘랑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얘기죠? 맞나요? 세 점에서 만나려면, 아이고, 참. 잠깐만, 여기 표시가 잘 돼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이분의 마이너스 이라고 하자. 그러면 얘는, 으악. 그냥 선생님이 상대성 이론을 가지고 갈게. <laughs> 자, 이게 직선이야. 아이고, 아이고, 다시. 자, 지금 뭐 곡선처럼 보이지만 이게 이제 시간 축구 어쩌고저쩌고 하면 이게 직선이 돼. 자, 이렇게 지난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지? 아, 이거 어떻게 하니, 이거? 자, 이렇게 가면 언젠가 이렇게 가고, 언젠가 저쪽에서 만나겠지, 그지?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됐죠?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서로 다른 실수 m의 값을. 아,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얘를, 자, 보세요. 일단 얘를 어떻게 해줘? 여기서 항상 있어야 되니까 얘는 움직이면 안 돼. 그럼 여기 딱 잡아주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가다 보면, 그죠? 얘가 그 양수죠? 기울기가 커지다 보면 한 점, 얘는 계속 내려가고 얘는 언젠가 저쪽 가서 만나요. 무조건. 그지? 만나게 되니까, 그리고 얘도 올라가면 만나, 무조건. 그러면 가다 가다가 이렇게 접하는 경우가 있겠네.
음,
접하면 한 점, 두 점에서 만나죠?
네.
여기서부터 안 되는 거네.
음,
그죠? 그럼 더 이쪽으로 가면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지. 따라서 얘는 요 점을 지나면서 접할 때의 기울기, 요거 기울기 구할 수 있죠?
음,
네.
그럼 잘 보세요. 이렇게 가면 만나지, 세 점에서 무조건.
음.
그러면 자 보자. 기울기가 이렇게 가면 커져 작아져?
네.
커져.
그렇지. 오른쪽 끝을 보면, 그죠? 위로 올라가니까 커지는 거야. 그래서 아, 여기서 얘랑 접할 때의 m값 구하면 그 m보다 크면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음,
이해되죠? 아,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요. 접할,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그죠? 자, 그렇게 해서 한번 구해보세요. 자, 그 다음. 요즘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해석하는 게 좀 좋고요. 이렇게 해야 조금 여러 가지로 한번 좀 풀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야. 그리고 사백삼십오 번도 마찬가지로 X축에 접하도록이니까 사실은 자, 사백삼십오 번도 선생님 이거는 <clears throat> 일단 답지처럼 풀어도 좋아요. 답지처럼 풀어도 좋고 답지처럼 풀 수밖에 없을 거야, 나중에 가서는. 근데 그냥 얘는 일단 직관적으로 그래프에서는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을 봐야 돼. 얘를 잠깐 보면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뭘 할 수 있니? X절편이 얼마다? 영이 하나가 무조건 들어가 있죠. 그쵸? 그래서 얘는 그리고 또 인수분해가 될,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음, 여긴 그렇게 안 풀어서 잘 모르겠, 안 나왔네. 이거 인수분해 되니? 잠깐만. 이거 인수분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삼 에이가 되려면 잘 모르겠네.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어쨌든 얘는 영을 지나면서 이렇게 되는 녀석이 될 거야. 기본형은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그죠? 이렇게도 있는데 영은 무조건 지나야 되는데 X축에 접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얘는. 그죠? 그럼 X축과 접하는 거는 얘는 접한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럼 뭐니? 요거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떤 모양이 되는 거죠? X는 영에서 무조건 하나가 있어야 되니까 영에서 접하든지, 근데 영에서 접하려면 X제곱 모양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이건 없잖아, 지금 여기. 그지?
음.
그러니까 여기가 무조건 X가 영이 돼야 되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얘는 자, 여기를 뭐 예를 들어서 P라고 하면 얘는 에프엑스가 P X 마이 아니 P가 아니라 이게 이엑스 세제곱이니까 이 X 마이너스 P의 제곱꼴이 돼야 돼. 접하는. 그리고 곱하기 영이니까 X가 또 인술이 있어야 되는 거야. X절편이라는 거지 이게. X절편은 Y 대신 영 대입하면 이거의 해가 P와 영인데 P가 그 중근이니까 제곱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됐죠? 그래서 이거 풀어주면 얘랑 똑같다 해서 풀어주셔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럼 나오니? 안 나오겠지 설마? 이렇게 해서 쉽게 나오려고? 해볼까? x제곱이고 x세제곱 마이너스 이 피엑스제곱 플러스 p제곱 x. 그러면 마이너스 사 피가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삼이랑 똑같고, 그 다음에 이거 저기는 뭐 이 피제곱이 마이너스 육 에이랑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 약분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는 이거고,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머나?
음, 음,
나오나? 아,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나오는 것 같은데?
음,
그죠? 어, 그래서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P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삼이다.
음,
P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면 A는 뭐야, 일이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거나 삼, 삼은 구니까 삼이 되겠네. 마이너스 삼이 되거나 두 개가 있네. 합을 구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 맞네.
어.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 음, 이렇게도 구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참고로만 하시고 답지처럼 하는데, 나중에 우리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가지고서 생각하면서 푸는 게 조금 좋아요. 모의고사나 수능을 위해서는. 근데 일단 지금 내신이니까 답지처럼 푸세요. 알았지? 자, 여기까지 오늘 하도록 할게요. 자, 고생했습니다. 자, 쌤은 없지?
네.